예, 지금 이제 늦게나마 우리 문명진 선배님의 신곡 한잔할까 제가 피처링을 했습니다. 배경음악으로 딱 틀어놓고 라이브를 한잔할까. 와, 귀 빨간 거 봐. 그래도 차 안에서 한 이십 분 있었는데 귀가 아직도 빨가네. 코도 빨가고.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음...
한잔할까? 오늘도 많이
힘들었잖아. 무슨 일 있었는지 다 내게 얘기해도 돼. 내가 그래도 될까? 잠시 내 품에 안겨 편히 쉬었다 가도 돼. 넌 그런 일 없겠지만 나 속이 다 조금 풀린 눈으로 날 볼 때면 취하게 하는 걸 oh. 애가 타게 하네. 눈에 살짝 맺힌 눈물마저 내게 맑은 이슬
맑은 이슬 같아. 내 입술과 발갛게 달아오른 두 볼 모든 게 이쁘잖아. Beyond the town 밤이 깊어가 어느새 시작된 둘만의 취중진담. 뭐가 그리 두려워 슬픈 눈인가. 내가 당신의 슬픔 안아줄 수는 없나. 슬퍼하는 모습마저 아름다운 그대지만 환하게 웃는 모습만 보고 싶은 게 내 맘.
노래 너무 좋죠. 이 앨범 커버도 약간 명진이 형님이 그 실제 소주 광고하는 그런 컨셉으로 만드셨다고 해요. 한 잔 생각이 나는 그런 노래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앨범에는 어, 이 한잔할까 명진이 형님 솔로 버전도 들어있고요. inst도 이제 들어있고요. 그래서 다 이제 다른 스타일로 들을 수 있, 있으니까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쉽게 용기가 나질 않아서 포기하기 수차례. But 오늘 밤에 꼭 전하고 싶어. 저 별을 담은 그대의 눈에 한 잔 술도 취하고 만네. 부딪히는 한 잔 한 잔마다 오르는 취 더 깊어지는 호흡 다시 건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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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힘든 것. 으아! <laughs> 핫팩. 아, 귀에서 열나. 이게 너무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데 오니까 막 열나. 그, 여러분 진짜 어, 영진이 형님 신곡 한잔할까 제가 피처링을 참여했는데요. 많이 아껴주시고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요새, 요새 또 드라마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드라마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음, <clears throat> 브이앱 같죠? 이렇게 하니까. 아, 십이월 달에 공개가 돼요. 뜻밖의 히어로즈라고. 준영이 굉장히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좀 특이한 구석이 있는데, 음, 좀 약간 이해가 안 가는 미운 행동을 할, 할 때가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 모습마저 밉지가 않은 그런 사랑스러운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멜로디 늦은 시간까지 이 방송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저는 이제 얼른 씻고, 어, 내일 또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가볼게요. 씻으러. 오, 귀 빨간 거 너무 웃기네. <laughs> 음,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음, 잘 자요. 당연히 씻고 자지. 아직 화장도 안 지웠어요. <laughs> 수염 올라왔지만 음, 면도한 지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새벽에 면도해가지고 지금 수염 올라왔어. 음, 되게 많이 여기저기 막 터키 멜로디, 인도네시아 멜로디, 브라질 멜로디, 하트 날려줘. 大好き. おやすみ. Are you sleepy? Yeah, I'm sleepy. Hi, hi. 라면 먹고 잘게요. 소화시키고 자세요. 수염도 귀엽죠? 감사합니다. 홍콩 멜로디도 있고. 예. 자, 인사하기 전에 한 번 더. Ti amo. 내가 그래도 될까? 내 품에 안겨 편히 쉬었다 가도 돼. 넌 그럴 일 없겠지만
나 속이 타 조금 풀린 눈으로 날 볼 때면 취하게 하는 걸.
어, 애가 타게 하네.
눈에 살짝 맺힌 눈물마저
<laughs> 내겐 맑은 이슬, 맑은 이슬 같아. 내 입술과 빨갛게 달아오른 두 볼 모든 게 이쁘잖아. Beyond the time 밤이 깊어가 어느새 시작된 둘만의 취중진담. 뭐가 그리 두려워 슬픈 눈인가요? 슬픔 안아줄 수는 없나요? 슬퍼하는 모습마저 아름다운 그대지만 환하게 웃는 모습만 보고 싶은 게 내 맘. 오늘 왜 이렇게 눈이 큰 것 같지? 만지고 싶은 걸. 노래 너무 좋죠?
한잔할까. 이건 내게 보내는 솔직한 노래 verse two. 어디든 흘리유 꾹꾹 눌러 담아서 부르는 거야. We are love. 오랫동안 말 못하게 고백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나질 않아서 포기하기 수차례. 오늘만 싶어. 저 별을 담은 그대의 눈에 한 잔 술도 취하고 만네. 깊 한 잔마다 오르는 취기 호흡 다시 건배. 다음에 한 잔 같이 건배, 이 노래 들으면서 건배해요. 네. 문명진 피처링 이민혁 한잔할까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다시 <laughs> 브이앱 따라하기. 안녕.